드디어 부활절 아침입니다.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능력과 부활의 소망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 한번 합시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 한번 하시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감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쁨과 슬픔을 느끼고 때로는 놀라고 두려워하며 또 우울하기도 하고 흥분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그런 감정은 절대 거짓이 아닙니다. 감정이 있어서 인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정을 따라 진리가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감정을 따라 진리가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 말씀 중에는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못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필 그 부분이, 그 말씀이 주일 본문에 나올 때에는 예배 드리는 내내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피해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결단하고 지금 순종하고 지금 실천하지 못해도 계속해서 듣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몸속에서 어느 날부터인가 살아서 역사하면서 실천하게 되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습니다. 별로 아멘들을 안 하시는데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속에 써 있는 글자는 생명체가 아닌데, 생명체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인쇄된 글자일 뿐인데 한자 한자 여러분이 그 글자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쓰다 보면 그 속에서 어느 날 갑자기 생명이 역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성경을 읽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고 입을 벌리고 감탄하기도 하고 너무 좋아서 방실방실 웃기도 합니다.
갑자기 살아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 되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속을 변화시키고 인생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시집 중에 장미꽃이 말을 걸다라는 책 제목이 있는데, 사실은 아주 오래전부터 성경책이 저와 여러분에게 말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좀 해보자. 예수님의 사랑을 아느냐? 하나님께서 너를 왜 지으셨겠느냐? 이런 질문들을 성경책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도 장년들도 노인들도 성경책이 어느 날부터 말을 걸어올 때 침묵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면서 인생의 질문들에 대하여 답을 찾아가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절을 같이 읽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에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바위 속에 판 무덤에 예수님을 장사 지냅니다. 그리고 돌을 굴려서 무덤 문을 닫았습니다. 돌을 굴려서 문을 닫았습니다. 여자들은 무덤의 위치를 잘 이렇게 보고 있다가 관례에 따라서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고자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안식일에는 절대로 일하면 안 된다는 이 유대인의 율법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안식일이 지나자마자 이른 첫 새벽에, 안식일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향하여 출발을 한 겁니다. 여러분, 무덤은 죽음이라는 단어를 연상시키는 곳이기 때문에 산 사람들에게는 무섭고 꺼림직한 장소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들에게는 사랑하는 예수님이 묻힌 장소였기 때문에 이 새벽에 무덤에 가는 것을 이 여인들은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곳에 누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있는 사람이 나에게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포항믿음교회는 정말 멀리서 매주 주일 예배를 드리러 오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경기도 김포에서 비행기를 타고 오시는 집사님이 있고 서울에서 KTX를 타고 오는 신학생도 있습니다. 대구에서도 오고 경산에서도 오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포항믿음교회는 남구에 있는데 반대쪽인 북구에 있는 한동대에서도 청년들이 예배를 드리러 옵니다. 아니, 가까운 곳에도 교회가 있는데 가까운 교회에도 분명히 하나님이 계신데 왜 그렇게 먼 길을 나서서 포항믿음교회까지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힘을 내는 것일까요? 장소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곳에 누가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나 청년들이나 어른들마저도 포항믿음교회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포항믿음교회에 나와 마음을 같이 할 사람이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좋아서 그 교회에 간다. 여러분, 이 말은 진리는 아니지만 그 친밀한 사랑의 관계 때문에 내 영혼이 위로를 받는 것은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소중히 여기다 보니 마침내 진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내 인생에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후에 진행되어지는 포항믿음교회 셀 모임이 중요하고 셀 모임 후에 교회 점심 식사도 중요하고 그 후에 이어지는 식사 후 커피 타임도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코이노니아입니다. 성도의 교제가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백한 사도신경에도 성도의 교제를 믿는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제가 작년에 비전트립 팀과 유럽에 비전트립을 다녀오면서 그 훌륭하고 큰 교회들이, 수백 년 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교회들이 성도들이 없어서 문이 닫혀 있고 이슬람 사원에 팔려가거나 레스토랑으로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건물에 욕심을 내기보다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일에 전심을 기울여야 되겠다 다짐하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포항믿음교회는 새로운 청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 후에도 33명이 넘는 청년들이 4평 남짓한 교육관에서 식사와 또 셀 모임을 가져야 합니다. 4평 남짓한 이 청년부실이 너무 비좁은 광경을 보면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건물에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건물에 관심이 없는데, 그런데 하나님, 청년부실이 너무 좁은데 하나님 어떻게 하죠? 그래서 기도 중에 최소한의 비용을 들여서 최대한 빨리 더 넓은 청년부실을 마련하려고 기도 중에 있습니다. 마치 자식을 키우는 아버지의 심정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있으니 청년들은 좀 비좁아도 조금만 참고 아무 걱정하지 말고 지금처럼 예수님 열심히 믿고 예배 열심히 드리고 열심히 전도하는 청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임시재직회에 은혜가 흘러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절, 3절, 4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누가복음 24장 2절서부터 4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습니다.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아멘. 두렵지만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해서 무엇이라도 하고 싶다는 같은 마음을 가진 여인들은 이 부활절 새벽에 두려움을 뚫고 무덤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무덤 입구에는 돌문이 닫혀져 있어야 하는데 가서 보니 돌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당연히 여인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놀란 마음을 안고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예수님의 시체가 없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여자들의 마음은 걱정으로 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자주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깜짝 놀랐다가도 걱정이 되었다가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했더라면 날짜 계산부터 했을 것입니다. 오늘이 며칠째 되는 날이지? 아, 3일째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다면 예수님의 시체가 지금 없어진 이 일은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야, 정말 말씀대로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하면서 놀래야 맞고 어마어마한 기쁜 일을 기대하면서 오히려 흥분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말씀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니까 여자들은 오직 근심이라는 감정 아래에 붙잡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를 기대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기뻐하게 하고 좋은 일로 놀라게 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금방 잊어버립니다. 여자들은 시체를 찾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시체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면 지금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는 것이 오히려 저들에게는 큰 기쁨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니, 아니 하나님의 말씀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나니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일은 큰 근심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 기뻐 뛰면서 두근두근 기대해야 할 일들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있으면 오히려 걱정하고 근심한 일들만 되어더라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4절서부터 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4절부터 7절을 같이 읽습니다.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아멘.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성전에서 특별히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읽는 것을 여러분 소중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의 정체는 천사입니다. 이 세상에 착한 일을 하려고 오거나 선물을 주거나 병을 고쳐주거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오는 천사는 없습니다. 천사는 단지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게 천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깨우쳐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거나 아니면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죽음의 천사로 다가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에서 보면 애굽에 장자의 죽음이 찾아왔을 때 죽음의 천사가 집집마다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피가 발려져 있는 집은 건너가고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집에는 장자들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천사는 숭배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천사는 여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포항믿음교회 셀 순장들이나 주중전도자들을 볼 때 혹시 저분들이 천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천사들의 역할이 잊어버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는 일인데 주중전도자들도 잊어버린 하나님을 생각나게 해서 교회로 전도를 하고 셀 순장들도 순원들에게 잊어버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셀 모임을 하실 때 순장들에게 물어보십시오. 혹시 순장님 천사이십니까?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쁨을 회복한 여인들은 기쁘고 놀라운 소식을 이제 드디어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의 남자 제자들에게 전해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남자들이 문제입니다. 9절, 10절, 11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9절, 10절, 11절입니다. 무덤에서 들어가 그 모든 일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남자들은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 남자 제자들은 여자들의 말을 허탄한 듯이 들었다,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허탄하다 이 말은 환자가 지금 너무 열이 높아서 헛것을 보는 것처럼 너무 충격이 커서 섬망 증세를 보이는 것처럼 여겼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나 이 글을 적은 누가복음의 기록자인 누가는 직업이 의사였습니다. 의사였기 때문에 헛것을 보는 이 섬망 증상은 개인적으로 나타나는 것이지 단체로 나타나지는 않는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여기에 여인들의 이름을 아는 대로 다 기록했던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그리고 다른 여자들, 이렇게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적어도 4명 이상의 여자들이 함께 보고 듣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믿음 없는 이 남자들은 이 여자들이 슬퍼서 단체로 섬망 증세를 일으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 여자들은 증인이 될 수 없었습니다. 법적으로. 여자들 10명이 모여서 한 목소리로 내가 봤습니다 라고 해도 아무런 법적 효력을 낼 수가 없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누가는 당시에 증인으로도 여겨주지 않던 여인들의 증언을 그대로 지금 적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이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1.1획도 빼거나 더하지 않고 부활의 사건을 있는 그대로 전할 사명이 누가에게 있었기에 이 부활의 사건을 그대로 지금 이렇게 적어 놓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무튼 여인들은 자기들을 증인으로 사람들이 여겨주든 뭐 안 여겨주든, 자신들의 말들을 믿어주든 안 믿어주든 그녀들은 입을 꽉 다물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짜를 만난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돈 되는 것이 없어도 열심히 증거합니다. 사실이다. 내가 봤다. 천사가 나타나서 우리를 혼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그때 드디어 이 여인들의 말에 반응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베드로였습니다. 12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12절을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된 이를 놀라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베드로가 이 자리에 다른 제자들과 함께 있다는 이 사실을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슨 짓을 저질렀습니까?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수제자였습니다. 대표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닭 우는 소리와 함께 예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의 등에 비수를 꼽았던 인물 아닙니까? 그렇지만 그는 어찌된 일인지 다른 곳으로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자신이 지금 너무 한심스럽고 부끄럽게 느껴졌지만 울며 통곡하고 자신의 잘못을 회개함으로 지금 사도의 대열에 여전히 함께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베드로와 똑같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믿음의 길에는, 이 신앙의 길에는 부끄러울 때도 있고 한심스러울 때도 있고 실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힘들 때도 있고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믿음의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는 그 고비 잘 넘겼습니다. 누구 덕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6장 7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아, 내가 예수님을 배반할 것까지도 우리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구나. 그분은 그러면서도 나의 발을 씻겨주셨구나. 내 믿음을 위하여 기도해 주셨구나. 예수님의 말씀이 베드로는 생각이 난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그는 믿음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사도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수치심을 이겨낼 힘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 속에 방법을 찾아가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무엇을 하고 살아야 할지 성경을 읽으면서 결단하게 되고, 어른들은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이 잘하고 있는지 성경을 읽으면서 방향을 찾게 됩니다. 노인들은 성경을 읽으면서 남은 인생의 시간 동안 이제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이 성경 말씀을 이렇게 늘 가까이에서 읽을 수 있는 우리는, 이렇게 성경 말씀을 가까이에서 들을 수 있는 우리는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들인지 모릅니다. 매주 포항믿음교회는 말씀 듣기 1, 2, 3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또 얼마나 행복을 가져다 주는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면 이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들었지만 이 여인들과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경비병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 역시 얼마나 놀랍고 두렵고 안 믿어지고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믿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사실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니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직접 가서 이 여인들처럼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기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들은 모여서 대신에 뭐 합니까? 회의를 합니다. 입으로만 그 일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여러분, 그 회의의 결과는 거짓 소문을 내자는 것이었습니다. 경비병들이 잠깐 잠을 잔 사이에 예수의 제자들이 와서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 이렇게 하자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거짓의 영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에 반해 원수 마귀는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만들게 합니다. 거짓말을 연습하게 하고 거짓말을 퍼뜨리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정직을 지키려고 애쓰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를 닮기 때문에 본성적으로 거짓말을 부끄럽게 여기고 거짓말을 미워합니다. 만약 내 입에서 여전히 거짓말이 너무 쉽게 나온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말 속에 역사하지 않으시고 거짓된 마음 속에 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부디 하나님의 영을 잘 분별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원수 마귀가 가져다주는 달콤한 유혹은 없는지 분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부활의 소식을 전했던 여인들처럼 여러분, 혹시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진실은 진실로 전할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의사였던 누가처럼 의사로서 분명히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을 겸손히 인정할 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그 당시뿐만 아니라 현대의학으로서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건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이 부활이 사실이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실에 대하여 어떻게 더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6절을 읽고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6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6절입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그 사실이, 부활의 그 사실이 믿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람들의 역사만 믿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천국에 가고 믿음으로 이 땅에서 아무도 하지 못한 놀라운 일들을 해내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기도함으로 지혜와 용기와 영분별함을 얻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사는 세상은 그곳이 어디든 어떤 상황이든 부활의 소망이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럼 믿음을 말하는 의사 누가처럼 믿음을 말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항믿음교회 성도들이 있는 곳은 부활의 소망이, 부활의 기쁜 소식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